너 학벌 안 좋지? 내가 너 서울대 안 가도 서울대 졸업하게 해줄까? 그것도 그냥 서울대 말고 서울대 법대 졸업하게 해줄까? 궁금해? 그럼 들어봐. 일단 평범한 집, 아니 흙수저 집안 출신이 되면 좋아. 예를 들면 시골에서 농사 짓는 소작농 집안이면 딱 좋겠네. 중학교 다닐 때부터 학교에 제대로 나가지 말고 학교 가서도 땡땡이 치고 신나게 놀아. 부모님께는 학교 잘 다니고 있다고 뻥을 치는 거지. 고등학교 입학할 때도 역시 학교엔 나가지 말고 아침마다 등교하는 척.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그려 하고 나가서 신나게 놀고 학교 끝날 때쯤 학교 다녀왔습니다. 그려 하고 집에 들어가. 부모님이 너 중간고사 볼 때 안 됐냐? 물으시면 시험 봤어요 하고 성적표를 만들어. 네가 만드는 거니까 성적은 네 맘대로 할 수 있잖아. 전 과목 1등, 전교 1등으로 만들어 보여드려. 그걸 고3 때까지 계속. 아이고, <laughs> 우리 아들 참말로 똑똑하네. 응? 니도 형 닮아서 공부 잘해야지.
우와, 형아 진짜 대단하다.
부모님은 믿어주실 거야. 넌 당당한 태도만 보여주면 되거든. 부모님이 수능 볼 때 안 됐냐? 물으시면 수능 볼 거예요 하고 당당히 전 전교 1등이라 수능 만점 자신 있어요 라고 말씀드려. <laughs> 그러냐? 그리고 수능날 수능 잘 보고 올게요 하고 나가선 또 신나게 놀고 아 씨발, 상대팀 정글은 top에서 사는데 우리 정글은 뭐하냐?
적 더블 킬.
엄마 잘 계시냐? 수능 끝날 때쯤 집에 들어가서 저 수능 다 맞았습니다 하고 얘기해. 부모님은 세상 다 가진 미소로 행복해 하실 거야. <laughs> 아이고, 우리 아들 효자네 효자. 누굴 닮아서 그리 똑똑하나? 어? 잘했다. 잘했어 내 새끼. 그러시곤 가난한 살림에 농사에 미천인 소를 잡아 마을에 잔치를 여시겠지. 우리 아들이 수능 만점 받았습니다. 이 점수면 서울대 법대도 간다네요. <laughs> 라고 감격에 겨워 마을 주민들에게 자랑을 하실 거야. 그 후 3월 2일 서울대 입학식 날. 없는 살림에도 부모님이 널 위해 마련해주신 멀끔한 옷을 차려입고 입학식장에 가서 앉아있어. 물론 부모님 두 분 다 모시고 가서 함께 당당히 앉아있어.
들킬까봐 걱정되지. 걱정 마. 진짜 서울대 신입생 중 몇몇은 전날 선배들이 사준 술 마시고 잔뜩 취해서 꽐라된 상태로 기숙사에서 자고 있을 거야. 입학식장 자리는 군데군데 비어있다는 거지. 들어갈 때 네가 진짜 신입생인지 확인하는 출결 체크도 없어. 당당히 샤대문 앞에서 사진도 찍고 입학식장에 앉아있으면 뒤에선 부모님이 눈물 흘리면서 좋아하실 거야. 우리 아들이 서울대 법대에 입학했다고. 그렇게 입학식에 참여하고 얼마 있다가 군대에 들어가. 군대 가서도 당연히 서울대 법대생이라고 사칭하고 다니고. 그렇게 군생활 하다 보면 후임이 하나 들어올 거야.
충성 이병 이장우 2019년 7월 22일부로 아리부대 1수대 3분대 배치받았음을 이에 신고합니다. 충성!
그 후임은 진짜 서울대 법대생이고. 그럼 누가 말할걸?
어? 너도 서울대냐? 김병장님도 서울대 법대생인데?
라고 하면서. 그럼 그 후임은 너에게 와서 몰래 말하겠지.
김병장님, 저 군생활 좀 제발 도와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저 도와주시면 제대 후에 학교에서 선배님 필기도 다 해드리고 대리출석도 다 해드리고 교수님 기출 족보도 다 구해드리겠습니다. 충성을 맹세하겠습니다.
라고 할 거야. 그럼 넌 웃으면서 <laughs> 내가 선배니까 넌 내가 챙긴다 하고 그 후임 군생활 많이 도와줘. 먼저 제대하고 집에 가 있으면 나중에 그 후임한테 연락이 올 거야.
선배님, 저 제대했습니다. 같이 복학하셔야죠. 제가 시간표 다 짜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라고. 그럼 그 후임이 짜준 시간표대로 서울대학교 모든 수업에 같이 나가면 돼. 걱정돼? 걱정하지 마.